근데 여기서 가장 유리한 사람은 EC가 굉장히 많은 학생들 혹은 굉장히 탄탄하고 기여도가 높고 뭔가 비전이 있고 뭐 정확한 이유가 있는, 이거를 진짜 이 친구만 해야겠다. 아니면 이 친구가 이거를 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하다. 이 친구는 이 힘듦을 이 EC가 힘들었는데도 극복하면서 끝까지 견뎌낸 거가 보인다. 막 이런 그런 형식으로 로드맵 짠 친구들은 어쩔 수 없이 이 학교, 이 학교, 이 학교 다 붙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Test-Nation의 우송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에릭 선생님과 함께 해외 입시 관련된 중요 정보를 이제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하버드에 관한 영상을 이제 찍고 원래는 스탠퍼드에 관한 영상을 찍기로 했었는데요. 근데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주말에 입시 설명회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 바로 과외활동, extracurricular라고 불리는 이 과외활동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제 과외활동을 굉장히 많이 중요시 하시잖아요. 에릭 선생님이 생각하셨을 때 해외 대학 입시, 미국 대학 입시에서 과외활동이 차지하는 비율의 중요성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답을 먼저 빨리 드리면 무조건 중요하고요. 정확한 이유를 좀 설명을 해볼게요. 어떻게 EC를 build 하는지 전에 제가 항상 이제 학생들한테 EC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가끔 EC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라고 하는 학생들 위주로 말하는 게 있어요. 내가 일단 이 EC라는 것 자체에 고민을 하는 것 자체도 물론 더 좋은 이유 때문에 고민했으면 좋겠지만 우리가 지금 당장 코앞에 입시가 3년, 3년, 2년, 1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EC를 고민하는 거잖아요. 내 인생에 대해서 더 고민을 하고 싶어서 내가 정말 어떤 커리어를 내가 진짜 잡기 위해서 나의 인생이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EC를 골랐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학교라는 시스템에 속해 있고 그 시스템 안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있고 그리고 나서 나는 예를 들어 기숙사에 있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 시간에서 이 시간대밖에 뭔가를 할 수 없고 그럼 이 시간에 이 시간 안에서 할 수밖에 없는 거를 골라야 되고 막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못할 수도 있어요. 입시 때문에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입시 때문에도 해야 되는 이유는 three different types of school이라고 해요.
세 분류의 학교.
세 분류의 학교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 분류는 Small Liberal Arts, 두 번째 분류는 IB, 명문대, 그리고 마지막은 Big Public Large Institution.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눠져 있어요, 원래. What do schools look for? 이라는 질문에서 이 세 가지가 다 달라요, 조금씩.
뭘 더 중요하게 보는지.
그렇죠. 세 가지라고 우리가 좀 판단할게요. 운동은 빼고. 그럼 pie chart가 이렇게 있으면 첫 번째, 이 Small Liberal Institution은 personal이 비등비등하게 personal이랑 activity가 중요하고 어느 정도의 양이 GPA로 되어 있어요. 학점.
아까 학점보다는 뭐 학업, SAT, 뭐 GPA 등등등등이겠죠.
학업?
Large institution은 반대로 personal 한 것들이, 그러니까 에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렇게 중요한 것보다는 GPA라든지 뭐 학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extracurricular activity가 그 다음에 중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가장 한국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가장 많이 가고 싶어하는 명문대, 저희 학생들이 가장 많이 갔던 명문대는 완전 딱 3분의 1로 쪼개져 있어요. 학업, 개인, 과외 활동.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이 세 가지가 small institution은 학업 등급이 제일 낮다.
제일
Large는 personal 이 제일 낮다.
large에서는 이제 personal이 제일 낫다.
여기는 근데 여기서 공통점이 있죠.
다 똑같다.
이 세 가지가 세 학교 다 과외 활동을 중요하게 여긴다.
중요하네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level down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내가 학교에 대해서 전반적인 학교의 그 분류를 지금 얘기했고, 그거에서 더 내려가면 뭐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hidden Ivy랑 명문대 같은 경우에는 하버드, 스탠포드, 예일 뭐 이런 게 있겠고, liberal 같은 경우에는 스와트모어, 포모나 이런 게 있겠고, large institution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UCLA가 있겠죠. 그럼 이 학교들이 이 커뮤니티라고 저는 지정을 하거든요. 이 학교를 커뮤니티라고 해서 C라고 해요. 저는 이 C들이 다 자기네들이 what they stand for is different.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신념과 생각과 그리고 그 해에 매년 보는 것들이 조금씩 달라져요. 물론 전통은 다 그렇게 크게 바꿀 수는 없지만 하버드 같은 예시로 그냥 스탠포드랑 다르다고 했잖아요. 제가 항상.
네.
그래서 하버드는 이제 가장 이제 학생들이 하버드 아니면 스탠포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런 생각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유는 잘 몰라요. 하버드를 들어가는 스탠포드 떨어지고 스탠포드 들어가면 하버드 떨어진다. 아니면 두 개 다 붙는 경우 되게 많이 없다. 그 이유가 딱 하나예요. 왜 그러냐면 하버드랑 스탠포드랑 보는 게 다르다. 하지만 걔네들은 아이비다. 혹은 hidden Ivy다. 스탠포드는 아이비가 아니지만. 그래서 하버드 같은 경우에는 아 진짜 100가지 정도의 여러 가지를 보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학업 등급 말고 다른 것들을 봤을 때는 학업 등급은 비슷한데 하버드 같은 경우에는 학교 rank를 보지 않아요. 그래서 그건 아예 밑줄을 쳐놔요. 쫙 그어놔요. 볼 필요도 없기 때문에. 근데 스탠포드는 무조건 rank를 봐요. 거기서 살짝 다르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하버드나 아이비는 뭐다? 다 똑같이 중요하게 여긴다.
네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그 non-academic factor 중에 하버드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보다는 extracurricular activity 이런 것들이 좀 비중이 좀 높아요. 스탠포드 같은 경우에는 그 탤런트나 ability라는 영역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또 알 수 있냐면, 이거는 이제 information을 좀 많이 이렇게 뒤져보면 알 수 있겠지만 학생들이 들어가는 성향이나 이런 것들을 봐도 똑같아요. 그리고 더욱더 확실하게 제가 확신이 서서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스탠포드 질문이랑 하버드 질문 완전 다르잖아요. 지원서 쓸 때.
스탠포드 같은 경우에는 너를 describe 할 수 있는 캐릭터가 뭐야? 아까 단어들 세 가지만 얘기해줘.
그쵸.
너 어떤 책을 읽었어? 리스트 해줘. 이게 다 talent랑 ability랑 character quality거든요.
굉장히 그쵸. 개인적인 걸 되게 많이 물어봐요.
그렇죠. Character quality 중요해요, 스탠포드는. 더 나아가 이런 질문도 하죠. 많은 스탠포드 좋아하시는 분들, 막 눈여겨보는 학생들은 이거 알 거예요. 내 future 룸메이트한테 letter를 하나 써줘. 캐릭터랑 talent랑 ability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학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학교들은 대부분 크게 분류를 하면 세 가지 분류다. 그치만 그 안에서는 굉장히 세세하게 학교들이 다 나눠져 있고 가치관과 믿음과 신념도 다 다르기 때문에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골고루 다 잘하는 학생이 어쩔 수 없이 잘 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학점도 진짜 열심히 하고 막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이상하게 이런 케이스는 진짜 없지만 어떤 무슨 종목, 운동 종목의 국가대표예요. 벌써 너무 잘해서. 근데 학점도 한 번도 4.0 미만 떨어진 적이 없어. 그런데 4600점이야. 그러면서도 자기가 하고 싶은 chemistry lab에서 연구하고 그러면서 누구 research paper에서 되게 도움을 많이 줘서 뭐 등등 이런 친구들은 너무나도 어쩔 수 없이 잘 가. 근데 여기서 사람들은 오해하는 게 뭐냐면 아, 얘 봐, 얘 너무 뛰어나잖아. 그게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이 세 가지 영역에서 이 친구는 여기 여기가 아니라 지금 방금 얘가 얘기한 거 딱 중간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이 친구는 이 세 가지를 너무 똑같이 놨기 때문에 오히려 UCLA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오히려 small liberal art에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음,
혹은 이 안에서도 내가 지원서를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서 내 지원서를 굉장히 나의 extra curricular activity 위주로 막 썼어요.
음,
그럼 스탠포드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왜? 나랑 캐릭터랑 내 quality랑 나의 ability를 정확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추천서가 잘못 지정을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에세이나 이런 문항 에세이를 좀 다르게 썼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지식에 대해서 과감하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문제점이 이런 거고 해결점이 이런 거다라는 걸 과감하게 보여줘야 되는데 다른 에세이를 준비할 때 다르게 썼으니까 그거를 시간이 없어서 복붙해서 이렇게 된 거고, 아니면 지금 제일 심각한 게 이제 뭐 자기소개서를 EC로 넣었어요.
음,
예를 들어 가끔 대부분 저희 학생들도 extra curricular activity를 자기소개서로 써요. 예를 들어 뭐 클럽을 만들었는데 그 클럽에서 나왔어. 왜? 더 큰 의미가 있어서. 근데 그게 지원서에는 보이지지 않아요. 그쵸?
그쵸.
내가 왜 나왔다라는 말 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personal statement로 쓴 거예요. 내 생각과 내 철학과 나의 신념에 대해서 쓴 거예요. 난 어떤 걸 믿고 왜 나왔기 때문에 나와서 뭘 만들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어떤 거냐면 extra curricular activity를 물어보는 질문은 어떡할 거예요, 그럼? 이럴 때 다 학생들이 하는 게 그럼 다른 extra curricular activity 써야지 라고 하는데 그것도 좋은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제 recommendation은 자기소개서를 여러 개를 써라 라고 합니다.
음.
EC 잠깐 하나의 질문인데도 뭔가 꼬이고 꼬이고 꼬인 것처럼 뭐 그냥 거미줄처럼 진짜 그냥 하나를 생각하면 안 되고요. 뭐 예를 들어 어떤 친구들은 뭐 어렸을 때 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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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만 지원할 거야 라고 하는 학생이 어디 있겠어요. 9학년부터 나는 이런 잡을 살 거고 난 이런 잡을 이런 메이저를 이런 학교들을 할 거니까 이거 컨설팅 해주세요 라고 하는 학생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이 5년, 10년 후에 이것들을 내가 모르니까 지금 열심히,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열심히 하는 거잖아요. 그럼 나중에 가서 선택지가 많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많은 것들을 하는 학생들이 유리한 것 뿐이죠. 근데 여기서 가장 유리한 사람은 EC가 굉장히 많은 학생들 혹은 굉장히 탄탄하고 기여도가 높고 뭔가 비전이 있고 뭐 정확한 이유가 있는 이거를 진짜 이 친구만 해야겠다. 아니면 이 친구가 이거를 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하다. 이 친구는 이 힘듦을 이 EC가 힘들었는데도 극복하면서 끝까지 견뎌낸 거가 보인다. 막 이런 그런 형식으로 로드맵 짠 친구들은 어쩔 수 없이 이 학교, 이 학교, 이 학교 다 붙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내가 학점에만 굉장히 중요하게 나의 시간에 굉장히 기여를 많이 했고 뭐 장기적으로 기여를 한 것들 중에 어쩔 수 없이 뭐 내가 내신 관리, SAT 관리, competition 관리만 하잖아요. 그럼 어느 학교에 붙을까요?
그러면 아무래도 성적을 좀 더 많이 보는, 그쵸.
UCLA. 그렇죠. Big Public Large School 같은 경우엔 좋아해요, 이런 친구들. 근데 우리가 가는 학교들은 어디야?
음,
원하는 학교들은 가운데잖아요. 이 친구들이 나중에 무슨 고민을 갖고 있냐면, 아, 나 열심히 많이 했어. 그리고 팀 프로젝트로 막 competition 많이 했어. 근데 at the end of the day 이 지원서를 써야 되는 뭐 시기에, 뭐 시간에 에세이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의 액티비티를 물어보지?
음,
왜 이렇게 액티비티 공간이 10개, 20개지? 물론 학생들이 잘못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정확하게 학생들 하나하나가 이제 다 다르니까 가끔 가다가는 뭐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 다 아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답을 내리자면 EC는 학점보다 중요하다.
음,
내가 가고 싶은 학교들이 아이비만 있는 게 아니니까. 뭐 당연 모든 학생들 제가 장담하는데 UC 할걸요?
아,
그리고 모든 학교 다 명문대 하나 두 개쯤 낼걸요? 그리고 세이프티로 아니면 파이낸스 때문에 small liberal arts 낼걸요? 그러면은 다 준비해야 되는 건데 그럼 거기서 아까 말씀 제가 드렸잖아요. extracurricular가 여기서는 하나도 작아지는 게 없어요. 이 세 개 다. 다 똑같은 비중인데 퍼스널이랑 학점만 혹은 학원만 조금씩 달라지는 것 뿐이다. 그래서 제가 EC를 조금 강조를 하고 이거에 대한 중요성을 왜 그런지를 제가 정확한 이유로서 이런 statistics를 쓰면서 제 260명의 학생들을 보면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려도 제 이야기를 그냥 잠깐 들은 사람들, 그냥 저에 대해서 그냥 조금 아는 사람들은 선생님은 학점 중요하지 않잖아요. 이렇게 선생님 GPA 중요하지 않죠. 무슨 말이에요? 내가 reading, writing <laughs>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내가 GPA를 높게 받았고 그렇게 받은 이유는 나는 성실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on top of that, SAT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학점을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겠어요. 그래서 답은 네, EC가 진짜 중요합니다.
학업만큼이나 EC를 잘 챙겨야 된다는
그렇죠. 만약에 이건 되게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학점이 엄청나게 빵빵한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EC가 아예 없었어요. 근데 거짓말을 해도 정도껏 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거짓말을 해봐요. 우리 엄마 아빠의 백을 빌려서 내가 여기서 인턴했다. 이렇게 다 써봐. 한번 써봐요. 그렇지만 이제 문제점은 이런 것들이 이제 어디에서 좀 red flag라고 해서 사실 의심이 드냐면 추천서라든지. 왜냐면 추천서에서 선생님들이 이 친구의 성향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할 텐데 누가 봐도 이런 extracurricular 안 할 것 같은데 혹은 뭔가 의심적인 것들이 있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아주 솔직하고 정직하기 때문에 거짓말 못해요.
음,
그러면은 이제 학점이 굉장히 빵빵한 친구인데 extracurricular 잘 안 했어. 그러면은 이럴 때는 어느 학교에 잘 붙냐? UC 쪽. 그래서 학점을 잘 받아야지 전교 1등한 친구들은 이런 데 많이 가요. Valedictorian 이런 친구들 많이 가죠. 우리가 입시의 관점을 굉장히 limit하게 갖고 있어요. 왜냐, 그렇게 가르치니까 우리 사람들한테. 근데 어찌됐든 간에 조금 더 관점을 이렇게 넓혀보자면 EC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중요하지만 EC를 탄탄히 갖고 있는 게 오히려 학점을 엄청나게 빵빵하게 갖고 있는 것보다는 좋지만 아이비 들어갈 때는 힘들다. 그렇게 정의를 할 수 있겠네요.
네.